할렐루야. 주님께서 오늘도 여러분 모두에게 평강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2023년 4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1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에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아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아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헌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아멘.
COVID-19 팬데믹이 처음 시작될 때의 상황이 기억납니다. 2019년 말에 중국 우한에서 이제까지 잘 알려지지 않은 바이러스가 나타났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불과 몇 개월이 지나지 않아서 유럽과 북미에 바이러스 출현 소식이 들리고 캐나다에 입국한 사람들 중에 몇 명이 감염이 되었는지 그들의 상태가 어떤지가 연일 뉴스의 가장 중요한 소식 가운데 하나가 되었습니다. 지구의 작은 한 지역에서 시작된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순식간에 장악하고 공포와 두려움과 죽음으로 밀어넣었지만 그 속도를 저지하거나 효과적으로 막아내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남의 일이나 먼 나라의 일이 아니라 자신의 일, 가족의 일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는 규정도 강제성을 잃을 정도로 상황이 무척 호전되어서 퍽 다행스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함께 살던 사람들로부터 시작된 원망이 바이러스처럼 온 이스라엘을 감염시키고 족장들에게까지 확산되었고 이제는 그 강도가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우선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것은 민수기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섞여 살던 사람들, 즉 이방인들이 원망을 시작했고 그 나쁜 영향이 이스라엘에게로 확대되었다는 것 때문에 이방인들이나 나그네와 같은 사람들이 이 일의 원인이고 그래서 이스라엘 회중에서 그들을 몰아내야 한다는 것을 주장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민수기가 전해주는 바는 주변에서 시작한 원망이 점점 확산되어 이제 가장 중심부에까지 침투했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컵의 물이 점점 차오르듯이 이스라엘의 원망이나 불평이 절정을 향해서 자라왔고 드디어 넘칠 지경이 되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지요. 고라와 다단 그리고 아비람, 이들의 원망과 불평은 왜곡된 시각과 시기심의 소나기에 사로잡혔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총회에서 스스로를 높였고 권위와 힘을 이용하여 군림하는 이가 되었다고 불평합니다. 모세와 아론의 지도력을 향해서 날을 세웁니다. 마지막 구절에 모세가 하나님께 호소하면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않았고 그들 중 한 사람도 해하지 않았다고 말하지요. 우리가 사무엘상을 묵상할 때 보았지만 왕을 달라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왕은 재산을 징발하고 사람을 징발하는 존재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에 비추어 본다면 모세는 지금 제왕적인 리더십을 발휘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뒤집어 생각해 보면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나아가서 고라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제왕적인 리더십이고 그것에 대한 갈망이 그들 안에 있고 그 마음이 모세와 아론을 시기하게 한 것이라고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직분과 지도력에 대해서 왜곡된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도력을 행사하는 것은 힘을 이용하여 군림하는 것이라고 여기고 있고 직임을 그들은 서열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자신들도 레위인인데 온 이스라엘 앞에서 특별한 권위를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있고 그렇게 되고 싶다는 마음이 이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시기심을 만들어냅니다. 고라는 레위인이고 고핫 자손입니다. 고핫 자손은 레위인들 중에서도 특별하게 구별되어서 성막에서 가장 거룩한 물건을 운반하는 책임을 맡았습니다. 결코 가볍지 않은 일입니다. 다단과 아비람의 경우에도 자신들이 장자인 르우벤 지파이니 그럴 자격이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고라도 그 정도면 충분하니 거기 만족하고 있어야 하고 다단이나 아비람도 그저 한 지파의 지도자가 되는 정도로 만족해야 하고 그것이 분수에 맞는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나 아론이 고라보다 더 거룩한 것도 아니고 더 온전한 것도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고라도 성별하셨고 다단과 아비람에게도 직임을 주셨고 모세와 아론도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들입니다. 역할이 영향력이 되고 영향력은 방향이 있으니 힘과 권세로 작용할 가능성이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힘으로 삼고 권세로 삼으라고 직임을 맡기신 것, 영향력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서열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서열과 권위, 권세와 권력으로 기울어지기 쉬운 영향력과 지도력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세우셨다는 그런 의식 앞에서 겸손하게 감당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실 때 왕은 율법을 사랑하고 율법을 공부해야 하고 그리고 목자가 되어야 하는 존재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와 다른 점, 달라야 했던 것이 바로 그것이죠. 이것이 신약에 오면 바울이 종과 주인의 관계에서도 같은 맥락에서 권고하고 있습니다. 주인은 자신들의 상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한다고 바울은 권면하지요. 우리 주님도 섬기시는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안에서도 동일합니다. 직분이든 직임이든 그것은 완장이 아니라 앞치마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은 그들의 역할을, 고라는 그의 직임을, 다단과 아비람은 자신들의 직무를 이 하나님께서 주셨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를 위해서 엎드리는 마음으로 그들의 역할과 그들의 직임과 자신들의 직무를 감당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을 넘어서 힘과 권세와 권력으로 여기고 거기에 마음이 흘러가는 것은 그 무엇이든지 그것은 분수에 지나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자리, 어떤 공동체에서건 권세와 권력을 갖고자 하고 그것을 부리고자 하는 것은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고라의 반역이 일어난 장소에 대한 것입니다. 내일 분명하게 드러나겠지만 고라의 반역이 회막, 곧 성막을 배경으로 합니다. 모세가 향로를 들고 가까이 나오라고 한 말에서 지금 이 자리가 회막 앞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가 회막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회막입니다. 거기서 반역이 일어났다는 것이지요. 끔찍하고 안타깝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이 성소에 가서 제사장들이 먹는 떡을 얻어서 먹고 배고픈 부하들을 먹이고 그래서 모두가 살아나고 또 살렸듯이 성소에서 사람을 살리는 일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때 그 성소에 있었던 또 다른 사람, 사울의 부하 도엑을 보면 다윗에게 호의를 베푼 제사장들을 죽이는 살인자가 되고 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울의 권력에 기대서 부귀와 영화를 얻으려는 마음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된 것이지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은 채 성소에 머물자 성소를 떠날 때 배부르고 풍족한 것이 아니라 탐욕에 굶주린 채 떠나게 됩니다. 마치 우리나라 옛 시절에 골품제도라는 엄격한 제도가 있었듯이 고라나 다단이나 아비람이 주어진 운명에 순응하고 또 맡겨진 직임에 만족하고 거기에 적절하게 머물렀어야 했다고 보는 것은 표면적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이루어가고자 했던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하고, 왜곡되고 뒤틀린 탐욕과 권력욕에 자신을 맡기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아가 모든 직임, 모든 역할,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성별하신 고유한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소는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사모하는 곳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회막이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소입니다. 오늘 내 삶의 회막과 성소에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구별하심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섬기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쁨으로 또 섬기는 영향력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에 내 자신을 내어주어서 힘의 논리로 살아가게 하는 세상에 굴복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그런 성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진영 끝에서 시작된 원망과 불평이 이제는 이스라엘 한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는 그 자리 앞에까지 번져온 것을 봅니다. 저 멀리 자그마하게 보이던 손바닥만한 구름이 가뭄을 끝내는 은혜의 단비로 자라가는 것처럼 작은 원망과 가장자리의 불평도 온 이스라엘을 뒤덮는 캄캄함이 될 수 있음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회초리도 진영 끝을 불사르는 것에서 시작하여서 회막에서 시작되는 심판으로 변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세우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이 이루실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그리며 소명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드러내고 힘과 권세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의 지도력을 발휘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의 마음을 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삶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위태함의 물결이 넘실대는 그런 방파제 끝에 선 것 같은 마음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르고 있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연약함이 아닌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능력에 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생각이 상하고 찢기고 힘든 모든 자리에도 주님의 평안과 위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좋으신 주님, 우리의 능력과 치유자가 되시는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과 은혜를 기억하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